이제 레위기 26장에서 27장까지 오늘의 본문이고 또 이렇게 레위기 또 마무리하게 됩니다. 26장의 시작은 하나님께서 우상을 각자를 위해 만들지 말라 하시면서 안식일과 또 성소를 경외할 것을 말합니다. 안식일이 시간을 구별하는 거라면 성소는 장소를 구별하는 거죠. 시간과 공간을 구별하여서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아가게 원하시는 것이고, 그게 이제 레위기에 담겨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레위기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될지, 그렇게 예배 드린 자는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라는 그 내용들을 다루고 난 뒤에 26장은 어떻게 보면 결론입니다. 이 결론의 내용은 하나님 앞에서 그 정하신 규례와 규명을 지키면 은혜를 얻을 것이고 하나님 그의 축복을 주실 것이고, 그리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거기에 합당한 징계와 하나님 내리시는 심판이 있을 것이다 라는 큰 두 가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시게 되면 13절까지가 이제 읽어보시면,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그 원하시는 규례대로 하나님 중심으로 시간과 공간을 구별해서 정함과 부정함을 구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삶을 계속해서 살아갈 때, 이런 은혜가 주어지는구나 라는 겁니다. 땅에 그 가실들을 얻게 되고 심은 대로 거두는 복을 받게 되고, 그리고 평화가 있고 무엇보다도 그 땅에 오래도록 머무는 은혜가 주어진 것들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떠한 강대국도 흔들 수 없는 나라가 될 것을 말합니다. 7절 한번 보실까요? 7절, 8절. 너희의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며. 칼에 엎드러진다는 것은 승리케 하신다는 것인데, 그 가정을 보시게 되면 다섯이 백을, 백을 만을 쫓습니다. 이건 자기들의 실력으로 이기는 싸움이 아니라 너희들이 크고 적음의 문제가 아닌 내가 이기게 하는 싸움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 약속을 통해 뭘 주실까요? 이스라엘아, 강대국을 살피면서 그들처럼 되려고 너무 애쓰지 마라. 내가 너희와 함께하는 것으로 족하다. 너희가 비록 다섯일지라도 내가 함께함으로 백을 이길 싸움이 될 것이고, 너희가 비록 백일지라도 내가 너희와 함께함으로 만을 이길 것이다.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이런 축복 속에서 정말 하나님 중심 살고 싶다라는 마음들을 갖게 됩니다. 읽다 보면 가슴이 뜨거워지고, 아 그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내 모든 연약함을 맡겨드리고 주시는 복으로 살아가는 행복, 참 살고 싶다, 이런 느낌을 갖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긴 내용 중에 24절부터 쭉 보시게 되면은 벌써 45절까지네요. 쭉 보면 상당한 많은 분량이 그렇지 않았을 경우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좀 희한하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축복할 때 양 분량을 똑같이 이렇게 그렇지 않을 때 나누시면 좋겠는데 그렇지 않았을 경우가 훨씬 더 많아요. 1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15절 시작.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하면서 그럴 땐 내가 이렇게 행하겠다라는 이야기가 쭉 나옵니다. 재앙이 임할 것이고, 그래서 어떤 병이 있을 것이고, 땅의 소산을 얻지 못할 것이고, 강대국이 너희를 침범하실 것이고, 때로는 너희는 포로로 잡혀가기도 할 것이다. 사실 이런 모든 징계가 이스라엘 역사에 고스란히 임합니다. 뭘 말할까요? 축복에 대한 격려보다 상당한 많은 부분에 불순종하였을 때의 저주에 대한 내용이 많이 나온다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연약함을 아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연약함을 아신 겁니다. 그래서 가능한 한 그렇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 어떠한 그렇지 부정적인 측면이지만 불순종하였을 때에 대한 이야기를 훨씬 많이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점점 좀 심화됩니다. 보시게 되면 준행하지 아니하면, 청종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얘기를 했다가 여러분 쭉 읽다 보면은 어떤 내용까지 나오면은 23절 한번 보실까요? 23절입니다. 23절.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 당할진대. 그러니까 이런 일을 당하여도라는 건 뭐예요? 이미 하나님께서 불순종한 현실에 대한 어떤 징계와 개입하심을 나타내셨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버티는 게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쭉 지나가면 27절 한번 읽어볼게요. 27절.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행할지니. 여러분 어떤 느낌이 드세요? 이런 일을 당하여도 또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고집스럽게 어떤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개입하시고 돌이키길 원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받아들이고 뭔가 거기에 적절한 대응을 하기보다는 여전히 고집을 부리는 모습들을 보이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잡혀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옵니다. 읽다 보면 점점 점점 그 심판의 강도가 심해집니다. 무슨 말일까요? 어떻게든 붙들려고 하시는 하나님, 어떻게든 그릇된 길을 가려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께서 돌이키게 하시는 것이죠. 참 이게 두려운 건데요. 이런 말을 우리가 속속 이제 주고받는 말에 하잖아요. 야, 말을 할 때 들어 그냥 말할 때 알아먹고 듣는 게 좋아. 이런 말을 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어떻게 보면 마음이 여기 담겨 있는 것이죠.
결국에는 그들이 원수의 땅에 살게 되는 것이고 거기서도 정말 그 쇠약하게 돼서 쇠잔하게 될 것이다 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런 긴 내용들 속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읽어야 되겠습니다. 그게 뭘까요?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이런 어떤 청종하지 않는 하나님의 규례를 떠난 삶에 대해서 심각하게 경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한 가지 보게 되면요, 우리 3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8절 39절입니다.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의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 죄로 말미암아 쇠잔하며 그의 조상의 죄로 말미암아 그 조상과 같이 쇠잔하리라. 거듭 쇠잔한단 말이 나오잖아요. 결국에는 강대국에 의해서 망하게 되는 형편까지 가게 될 텐데 그것이 강대국으로 말미암아 쇠잔하게 된다고 말하지 않아요. 뭐라고 말하고 있죠? 죄로 말미암아 쇠잔한다 그래요. 거듭 강조되는 내용이지만 이스라엘은 약해서 망한 적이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악해서 망했죠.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산다라는 게 어떤 의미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순종은 곤욕스럽고 우리를 제재하며 곧 뭔가 할 수 없는 상황으로 붙들어내는 게 아니라 순종은 우리를 오히려 강화시킨다. 더 강하게 한다. 불순종 우리를 더 죄로 인해 쇠잔하게 하지만, 항폐케 하지만 순종은 우리를 더 강화시킨다. 아까 보셨죠? 다섯이 백을, 백을 만을. 이런 은혜 안에 있게 하신다라는 것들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맞춰지면서 결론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그래서 이 46절에 보시게 되면 여호와께서 시내산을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 모세를 통해 세우신 규례법도와 율법이니라 하고 맞춰집니다. 그런데 27장이 덧붙여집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은 27장의 별명을 이렇게 붙습니다. 부록이다. 부록. 그러니까 26장까지 끝나도 되는데 27장을 덧붙인 거죠. 그 내용이 뭐냐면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입니다. 27장을 한마디로 자신이 원하여서 드리는 제사라고 매듭짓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구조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1장에서 제사를 드리는 것 시작해서 27장에서 자원하여 드린 제사로 맞춰지게 됩니다. 이런 전체적인 구조 속에서 오늘 레위기가 우리에게 주는 이야기가 있다 싶습니다. 특별히 그 마침이 자원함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종교가 아니라 신앙이라는 거예요. 에휴, 이렇게 하니까 해야지. 5대 제사 드려야지. 때가 됐으니까 절기 지켜야지. 이게 아니라 결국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는 방향은 제시하시고 뜻을 보여주시지만, 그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 환경을 열어주시지만 거기에 우리의 의지가 소원하는 마음을 따라 드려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레위기의 마침이 자원하여 드리는 제사와 관련된 내용이라는 게 시사하는 게 큽니다. 특별히 처음에 언급되는 것 중에 하나는 나를 드린다고 할 때, 나를 드리는 고백을 하게 될 때 여러 가지 나이에 맞는 속전 값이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저한테 적용을 해본다면 20세에서 60세 사이의 남자의 경우는 50세겔을 드리게 되어 있습니다. 50세겔. 각각의 형편에 맞는 서원자의 형편에 따라 상황에 따라 맞게 드려지게 되어 있죠. 무슨 말일까요? 자원함이라는 것은 무리한 헌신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원하는 무리한 헌신이 아니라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는, 감당할 수 있는 헌신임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사람에 대한 속전값을 드리는 것을 시작해서 가축, 그리고 집, 땅, 이런 이야기들이 쭉 나옵니다. 그리고 처음 것을 드린 것과 28절 29절에는 온전히 바쳐지는 것들이 나오는데요. 그리고 마지막은 10분의 1, 11조로 맞춰집니다. 그런데 온전히 바쳐지는 것 이전에 보게 되면은 어떤 말이 독특하냐면 물을 수 있으면 물을 수 있는 상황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의 예를 들어 보실까요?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9절. 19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드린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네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 것이요. 예를 들어 제가 밭을 하나님께 이제 헌신한 거예요. 그럼 밭을 드릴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 밭에 해당되는 값을 산전해서 드리게 되는데, 산전하는 기준은 보리의 생산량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땅이 커도 보리 생산량이 적으면 그 땅값은 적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땅에 나오는 보리 생산량을 기준으로 땅 값을 정하고 그것을 이제 드리게 되는 거죠. 제가 드린 거예요. 그런데 그리고 나서 이거 좀 다시 무르고 싶다. 그런 표현이 나오잖아요. 무른다는 게 뭐예요? <laughs> 우리식으로 얘기하면은, 목사님 지난주에 제가 11조를 진짜 갑자기 은혜 받아서 냈는데 내고 나니까 제가 조금 힘듭니다. <laughs> 그래서 다시 좀 물을게요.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그걸 허락하세요. 단 드려진 값의 5분의 1을 더하여 내게 하십니다. 무슨 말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밭을 내가 드렸어요. 이렇게 밭을. 그런데 이거를 다시 돌려받고 싶을 땐 여기에 해당되는 값의 5분의 1을, 산정된 값의 5분의 1을 더하게 하십니다. 무슨 말일까요? 서원을 해서 원하는 하나님 앞에 자원함을 드릴 때는 가능한 지키라는 것이고, 일단 서원하는 과정은 신중해야 된다. 그러니까 물을 수는 있지만 무르는 값에 5분의 1을 더한 것을 더 받아내시는 이런 말씀들은 우리의 서원함이 신중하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런 모든 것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자유로운 고백과 인격을 기대하고 계시고 더 나아가서 그런 길도 열어놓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은 즉흥적이거나 충동적이지 않고 하나님 앞에 진심을 다하는 고민과 중심이 있기를 원하시는 그런 내용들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무리를 보겠습니다. 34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34절이요. 시작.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저는 이게 참 은혜가 됐습니다. 좀 잘 보세요. 명령이란 말입니다. 마땅히 지켜야 할 계명입니다. 근데 누구를 위하여서요? 누구를 위하여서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그럼 이게 이렇게 좀 약간 모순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에게 그 명령을 하셨을 텐데 레위기의 마침은 그게 우리를 위한 거랍니다. 이게 깨달아지는 게 신앙생활하는데 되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분들 가끔 들어요. 하나님은 왜 나 이렇게 힘들게 하시나? <laughs> 물론 우리가 어떤 형편에서 그런 얘기를 한 줄 압니다. 하나님 왜 나에게 자꾸 이렇게 하라고 하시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간다는 건 하나님이 그렇게 요구하셨을 때는 나조차도 헤아릴 수 없는 뜻과 생각 속에서 나를 인도해 가신다는 그 선하심 속에 헤아려져야 된다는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요구하신 숱한 모든 명령들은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우리를 위해 말씀하신 거고 그게 하나님께 기쁨이 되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레위기가 은혜롭게 마칩니다. 보세요. 내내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정함과 부정을 구별해야 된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해야 된다, 숱한 명령이 있었지만 그 마침은 자원함이고 그리고 그 모든 걸 명령도 우리를 위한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를 지키기 위하심이고 우리를 붙들기 위함이시고 우리에게 복 주고자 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시면서 의외로 은혜롭게 마치는 레위기, 제가 오늘 레위기 보면서 느낀 겁니다. 의외로 은혜로운 레위기. 우리 이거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 묵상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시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숱한 명령이 있지만 결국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주일 말씀과 연관시켜 보면 레위기는 종교생활 하지 말고 신앙생활 하라고 주신 말씀이다. 이거 잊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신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